이 글로벌 리더들의 공통점은 소통이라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정말 한 대 콩 맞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Aha. Aha.
Bonjour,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알파벳이 뭔지 아세요? 네, 맞아요. C입니다. 왜냐고요? 제 이름이 최정화라서 꼭 C가 아니고요. 제가 30년 넘게 국제회의 통역사로서 또 교수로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즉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활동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003년부터는요, 한국 이미지 커뮤니케이션 연구원 CC를 설립해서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요, 문화, culture 역시 또 C죠. 또 누군가가 얘기했듯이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선택, choice 역시 또 C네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제가 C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제 첫 번째 선택은 불어였고요. 두 번째 선택은 국제회의 통역사였고요. 이어서 교수, 그 다음에 또 한국 이미지를 알리는 CC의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요, 컨텐츠 크리에이터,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컨텐츠를 creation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컨텐츠 크리에이터도 역시 컨텐츠의 C, 크리에이터의 C, 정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모든 활동들이 전부 다 C로 시작하는 거 어쩔 수 없는 저의 운명인 것 같죠? 이처럼 제 활동은 어떻게 보면은 전부 C로 시작하는 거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삶의 핵심이 되었고 제 삶의 한결같은 최대의 관심사가 모두 C로 시작하는 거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지요? 네, 이렇게 C로 시작하는 커뮤니케이션을 좋아하고 그 오랜 기간 동안 또 제 업으로 이렇게 삼고 있다 보니까요, 정말 다양한 여러 분야의 글로벌 리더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참 재밌는 것은 이 글로벌 리더들의 공통점은 거의 대부분 거의 다 소통의 달인이라는 것입니다. 소통 능력은 글로벌 시대의 기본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소통을 잘할 수 있는지, 또 이러한 글로벌 리더들 소통의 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소통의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소통이란 무엇일까요?
공감, 경청. 저는 소통이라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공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공감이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공감이란 함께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공감 아닐까요? 그쵸? 또 다른 사람과 공감하려면 또 그 입장이 되어봐야 된다는 거 우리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상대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어야지 함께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공감에 이르지 않는 소통은 소통이라 우리가 부를 수 없으며 정보 전달에 불과할 뿐입니다. 일방통행식 정보 전달하고요. 쌍방향성 소통은 정말 엄연히 다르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통은 용기 있는 사람이 지위라든가 또 나이라든가 입장이 다르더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생각은 전혀 말하지 않고 남의 말만 무조건 들어주는 것이 또 소통은 아니죠. 그쵸? 내 생각을 말하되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또 듣고 함께 하는 것이 바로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전적 의미의 소통이라는 것은요, 뜻이 서로 통하여 오해가 없어야 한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서로 오해 없이 통하기 위해서는요, 자신을 너무 높여서는 안 되겠죠. 또 자신을 낮춰야 되고 또 열린 마음을 갖고 상대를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위가 낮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예외일 수는 없고요. 또 반대 역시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만난 글로벌 리더 중에 한 분이시고요. 또 소통의 달인인 도미니크 볼통의 소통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도미니크 볼통은요, 30권이 넘는 책을 출판했고요. 또 시앙스포, 즉 파리 정치대학에서 법학과 사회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과학연구센터, 여러분들 CNRS, 영어식으로 발음하면 CNRS라고 하죠. 그 유명한 연구센터에서 소통학 연구소의 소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도미니크 볼통은요, 저희 문화소통 포럼 CCF의 프랑스 대표로서 참가하여 만난 글로벌 리더인데요. 35년간 소통에 대한 연구에 정말 매달려 온 석학으로서 장난기 가득한 그러한 표정을 갖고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면서도 그가 입을 열어서 소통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실 때에는 정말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명쾌하게 말씀을 해주신답니다.
소통의 대가 도미니크 볼통 소장은요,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을 또 방문해서 특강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 반응은 정말 아주 뜨거웠는데 그 이유가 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웃음과 유머가 넘치는 얘기에다가요, 또 자신의 메시지와 하고자 하는 그 말을 어찌나 명쾌하게 전달하는지 교수와 학생들 모두 웃음의 꽃을 피우면서 정말 경청해서 그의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자신의 메시지를 분명히 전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통 소장은 어디를 가든 늘 볼펜과 메모 패드를 소지하고 가십니다. 그래서 포럼에 참석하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하다못해 뭐 오찬이나 만찬 장소에서도요, 늘 자신의 얘기를 말하다가도 또 상대방의 얘기를 듣다가도 생각나는 게 있으면 메모를 하는 그러한 습관이 있는 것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메모를 하는 습관이 도미니크 볼통 소장의 그 소통을 잘하는 비결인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잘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답니다. 메모를 하면서요, 늘 생각을 잘 정리하고 또 자신의 메시지를 이렇게 명쾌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상대방과 함께 공감에 이르는 소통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바로 옆에서 한 수 배웠던 것이죠. 한 번은 제가 도미니크 볼통 소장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한국의 초고속 인터넷은 정말 세계의 최고인데 소통 부재가 한국의 문제점인 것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볼통 소장의 답변이 뭔지 아세요? 볼통 소장은 소통은 컴퓨터를 끄고 직접 만나서 얘기를 나눌 때 진정 가능하다 라고 단순 명료하게 답변을 해주셨답니다. 볼통 소장의 말을 따르면요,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직접 말을 하고 말을 듣고 보고 때에 따라서는 또 만지면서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한 것입니다. 따라서 모니터나 휴대폰 전화로만 하는 소통은 정말 빈약한 소통일 뿐만 아니라 인터액티브한 고독에 우리는 주의를 해야 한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정말 듣는 순간 찡하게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트위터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인터액티브하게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각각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냐고 오히려 제게 반문을 하셨답니다.
정말 한 대 콩 맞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불통의 시대에 소통을 읽다 라는 그 책의 저자이기도 한 소통학의 대가 도미니크 볼통 소장이 한 말은 지금까지도 그 하나하나가 그 울림 속에 저로 하여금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지금까지 가장 제 마음에 와 닿은 말은요, 직접 만나 대화할 때 소통은 시작된다. 여러분도 공감이 가시죠? 직접 만나서 대화할 때 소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은요, 소통의 대가 도미니크 볼통 소장의 소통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얘기할지 궁금하시죠? 네, 우리 곧 다음에 만나요. À bientôt!